미안해요. <웃음> <웃음> 뭐 굳이 종목으로 따지자면 저는 육식 고기. 네. <laughs> 제가 전성기 때는 한 혼자 한한육 인분 7 인분 먹었던 적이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번은 우리 신랑한테 자기야 자기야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잘 때까지 계속 먹을 수 있다 했더니. 사랑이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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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가 하는 고소영 씨는 이제 신비주의같 어떤 컨셉에 의해서 사생활을 원칙적으로 숨기고 있는 거를 기술로 삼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계획적이지 못해요. 그렇게 음. 네. 예, 되게 동물적이에요. <웃음> <웃음> 그냥 본능에 따라서, 어, 본능에 따라서 약간 딱 치는 대로? 네. 좀 약간 본능적으로 그냥. 오. 사실 근데 제가 제 얘기를 안 하려고 한다기보다 네. 아직도 제가 뭐, 데뷔한 지가 오래됐지만, 이렇게 텔레비에 나오는 제 모습이 음. 좀 어색하고, 사실 그래서 피하는 건데, 사람들은 음. 뭐, 아우, 쟤 뭐, 뭐, 네 가지가 없다, 뭐, 뭐, <laughs> 어, 뭐 건방지다, 도도하다, 뭐, 이런 식으로 네, 표현이 네, 돼서 네. 막 네. 굉장히 속상했던 어, 적도 있고, 네. 또 인터뷰를 이제 뭐 하다 보면 약간 좀 왜곡되는 부분도 음. 너무 많은 거예요. 그쵸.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항상 서면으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뭐, 어, 뭐, 고소영 씨는 맨날 스테이크만 먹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나저 김밥 제일 좋아하고요. 뭐, 오뎅 좋아하고요. 그 다음날 뭐, 뭐 고소영은 뭐 서민 음식을 좋아해. 뭐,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싫런 거죠. 이름으로 막 <laughs> 그런 얘기를 한거 같고. 어, 그런 그렇죠? 얘기를 한것 어, 같고. 공주 네. 막 이렇게. 어. 그렇게 어. 되니까 어 나는 이렇게 얘기를 안 했는데 그렇죠. 뭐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서 자꾸 기피 하게 되고 어. 아, 그냥 입을 다물고 사는 게 가장 아. 좋겠구나. 뭐 이렇게 또 이제 제가 그 만인의 연인분하고 결혼을 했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서 이제 <laughs> 또 다른 또 막, 아 어, 쟤는 뭐 그랬는데 또 남편은 장동건이야, 뭐 이런, <laughs> 이러면서 오는 뭐. 스트레스. 음, 그렇죠. 뭐 그런 게좀 있어서. 음, 부담감이 음. 있으실 것 같아요. 부담이 엄청 많습니 남편 장동건이야. 아. 근데 이제 저는 사실 그, 우리. 뭐라고 불러야 되지? 장동건 씨라고 불러야 되나? 애기 아빠, 뭐, 남편. 네. 뭐 아무튼. 네. 뭐 와, 장동건이다. 이렇게 만나진 않았잖아요, 저는. 그렇죠. 근데, 근데 이제 사람들은 자꾸 뭐 자그르랄까 옆에 장동건이 있으면 어때? 막 이런 걸 물어보면 <웃음> 사실 <웃음> 그게 궁금하더라요 그러, 그러면 네. 어, 나도 고수영인데. 나한고수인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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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안 하지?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래도 또 지금 남자친구분들 음. 또 아, 같은 누군가 장동건 있으니까. 씨가 아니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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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네. 뭐 자고 일어나서 뭐 영화처럼 드라마처럼. <laughs> 네, 그지 뭐, 네. 뭐 하얀 시트 일어나서 딱 눈을 <laughs> 떴더니 뭐 앞에 뭐 평날이 <laughs> 어떡한 뭐 장동건 씨의 노예 이렇게 안 봐요. <웃음> <웃음> 그냥 일어나면 빨리 부시 씨 일어나서 그냥 <laughs> 씻고 그냥 뭐 생활 속으로 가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한번본 적이 있어요. 자꾸 뭐라? 그런 소리를 어, 해서 한번 자고 있는 옆에 이렇게 본, 적, 네. 본 적이 있어요. 잘생겼죠? <laughs> <어렸는데. 자세히 웃음> <엿두. 웃음> <laughs> 네. 네. <laughs> 장동우 씨가 저희 프로그램 나오는 건 뭐라고 생각 음, 사실 신랑이 저를 좀 되게 불안해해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 나가면 <laughs> 네, 네. 혹시나 네, 네. 저는 좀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고 약간 호불호가 강한 네. 스타일이고 음, 네. 우리 신랑 같은 경우는 좀 자기가 좀 아니어도 네. 남이 편하면 음, 좋다는 음, 스타일이고 근데 약간 어. 되게 좀 철저하신 거 같아요 네. 네. 어. 다른 거 같으면 좀 불안했을 텐데 네. 힐링캠프를 같이 팬으로서 음. 항상 옆에서 음. 봐왔으니까 네. 나가서 뭐 얘기 잘하고 오라고 그러면서 네. 예상 질문을 저한테만 하는 거예요. 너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렇게. <laughs> 무슨 예상 질문을 했어요, 뭐. 그러니까 뭐? 그때 뭐 애기 얘기였던 것 같아요. 아. 제가 굉장히 뭐 똑똑하게 질문 대, 답변한다고 이렇게 네. 얘기할 거였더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좀더 진솔하게 얘기해라. 그러면서 저는. 요즘 토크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고 온거 같아요.